제가 키메토크입니다. 여러분들 모두 추석 좋게 보내셨나요? 예, 저는 뭐 딱히 좋게 보내진 않았는데. 그래서 오늘 리뷰할 것은 영화입니다. 영화. 영화 리뷰. 자, 어떤 영화를 리뷰할 것 같습니까? 맞출 리가, 맞출 확률이 몇백만 분, 어쨌든. 그래서 오늘 음, 반도를 리뷰해보도록, 리뷰, 리뷰해 보려 합니다. 자, 반도의 일 장! 반도, 반도라 쓰고 카트라이더라 읽는다. 솔직히 그냥 그 영화는 그냥 줄거리로 따지자면은 강동원이 다시 반도에, 아니 강동원 분, 강동원 님이 반도에 다시 오셨다. 반도, 즉 한반도, 예, 우리나라를 말하는 겁니다. 반도가 우리나라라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왔다. 일행들은 전부 다 죽었다. 어떤 여자를 만났다. 그 여자는 칼에 있었는지 운전을 미치도록 한다. 강동원이, 강동원 분이, 강동원님이 캐리하는 거 없이 그 여자 혼자 차로 다 한다. 그렇게 그 여자네 가족, 자기, 자기들보다 더 많이 살고 있는, 다, 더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는 곳을 폐허로 만들어버린다. 서대위 마지막에 중국인들에게 참교육을 시전한다. 그렇게 헬기로 구조가 왔다. 웬일일까? 그랬더니 근데 그 중에 좀비가 낮이 되어 좀비들이 엄청 몰려온다. 엄마는, 여자네 가족 엄마는 가족들이 탈출하기 위하여 자기가 차로 빵빵 그렇게 신파가 찾아옵니다. 그리고 그 장면으로 몇 분을 우려먹습니다. 그 사이에 그 엄마는 이미 좀비들한테 물려 뜯겨야 정상이지만 영화 관계상 어쩔 수 없이 버티죠. 그렇게 그 딸은 감동은 무슨 구하러 오는 분들한테 총을 겨누면서 우리 엄마 때까지 기다려! 인질극을 시전합니다. 와우. 그렇게 주인공 여자네 가족의 인성을 알 수 있는 단계가 되었고, 전설의 그 대사는 물론 그 여자네 가족의 대사다. 살고 싶으면 타요. 아, 내가 또 나서야 되나?
반도 그냥 이제 그러니까 그냥 카트라이더예요. 카트라이더. 그러니까 배틀그라운드 약간 느낌도 나고, 그러니까 배틀그라운드 그 우아즈 우아즈 타고 뒤에서 에이케이엠 같은 걸 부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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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두다다 두두두두두다다다다다다 두두다다다다다다다 두두다다다다다 뿅뿅뿅뿅뿅뿅 뿅뿅뿅뿅뿅뿅 다다다다다 두두두두두두다다다. 예, 반도 리뷰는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